네, 여러분, 자, 요번에 신스킨 어, 어벤저스 뭐 어벤저스 인피니티워 신스킨 요번에 스파이더맨 한번 가볼게요. 자, 상점에서 일단 스파이더맨 신 유니폼을 살게요. 요번에 이게 뭐라 그러지 이거 갖다가 어벤저스 인피니티워, 얘 뭐 이름이 있었는데 스파이더맨 요 유니폼이 그렇지 않나요? 이름이 있었는데. 유니폼 착용 효과 회피율 이십오 퍼센트 상승, 공격 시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모공 상승, 모든 속도 상승, 치명타율 십 퍼센트 상승, 아, 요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스킬도 다섯 개 다 바뀌어요. 스킬 일단 다섯 개 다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냐. 거미줄 이 초 웹샷에 들려, 이거 원래 들어가 있지 않나? 그 다음에 거미줄 일 초, 거미줄 두 개 달렸고요. 네, 물리공격, 그 다음에 거미줄, 거미줄이 네, 세 개 있고요. 거미줄 철거, 모든 속도 십오 퍼센트 감소에 물리공격력. 아, 이게 근데 홈커밍보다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겠네요. 자, 일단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이언 스파이디. 어, 아이언 스파이디. 아이언 스파이디네요. 가봅시다. 스파이더맨을 필두로 해가지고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오, 눈이 되게 눈이 반짝거리네. 스파이더맨 팀 효과가 음, 팀 효과가 뭐 요런 걸로 해봅시다. 네. 리더 스킬 자체가 얘가 구리잖아. 근데 회피율이라서 제가 봤을 때 홈커밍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일단, 일단 스토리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스토리 돌면서 대충 이제 스킬이 어떤, 어떤지 좀 파악하고, 아, 저거 해야지. 맞다. 스킬 미리 보기도 봐야지. 자, 아이언 스파이디 갑니다. 자, 여러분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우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자동 전투 갑니다. 오, 지금 오 번 쓴 거야? 아, 웹샷. 뒤에 지금 손 달린 거 되게 닥터 옥토퍼스 같은 그런 느낌? 닥터 옥토퍼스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이번에도 근데 비슷할 것 같아요. 홈커밍이랑 비슷할 것 같은 느낌이 뭐냐면 이게 논타겟이에요. 계속 논타겟이에요. 계속 논타겟이네. 이것도 거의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이따 타임리미트 한번 써먹어봐야겠다. 데미지는 지금 세 명 했던 건가? 타노스, 그 다음에 캡틴 아메리카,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명 해봤는데 요 셋 중에서는 데미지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스파이더맨 뭐 스피드니까 데미지까지 그렇게 있으면 솔직히 사기죠. 자, 현재 백이십사 명 시청 중이니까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리 좋아요 오늘 백 개 찍고 갑시다.
스킬 미리 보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남마늘님 어서 오시고요. 어? 뭐야, 얘도 삼 tier가 있는 건가요, 지금? 뭐지? 이거 뭐죠? 이거 왜 얘 삼 tier 있는, 있는 걸로 나오죠? 잠재력? 아, 아닌가? 잠재력 다 생긴 건가? 아닌데? 뭐야? 케바 삼 tier 안 됐죠, 아직. 아, 잠재력 업은 업글만 되는 게 요번에 그러면 어벤져스에 나온 애들은 삼, 잠재력 개방이 다 되는구나. 블랙팬서는 안 되네. 아, 레벨만 칠십까지 다 올릴 수 있고. 그렇군요. 케바랑 블랙위도우 되겠지. 블랙위도우 나왔으니까. 블랙위도우 어딨니? 찾지를 못해. 아, 토르도 되겠지. 토르도. 어, 토르도 되네. 아, 잠재력으로 올릴 수 있구나. 그게 또 틀리네. 일단 한 명한테 몰빵 해야 되나? 한 명한테 몰빵 해야 되나? 아, 스킬 미리 보기로 했죠? 네, 스킬 미리 보기 봅시다. 뭐 장비에서 어, 얘는 지금 제가 우르를 맞춰줬네요. 그죠? 장비가 또 어! 내가 이걸 다 안 했을 리가 없는데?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한데요? 여러분? 이거 왜 다 일로 내려가 있지? 이거 이상한데요? 캡틴 아메리카도 그렇고 캡틴 아메리카도 이게 안 돼 있더라고요. 잠깐만, 타노스도 안 돼 있나 설마? 리뷰부터 하긴 하는데, 아, 타노스 다 돼 있네. 케바도 안 돼 있을 리가 없었는데 케바도 안 돼 있더라고요. 수상한데 이거? 자, 스킬 미리 보기 한번 볼게요. 요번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여러분 저거 같아요. 에러 같아요. 자, 일 번 볼게요. 오케이, 역시나 무적 달렸고 몇 방을 쏘는 거야? 잠깐만 모여봐. 몇 방을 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겁나 많이 쏘네요. 일 번 스킬에서 벌써부터. 오케이, 이 번. <laughs> 이거 되게 스킬이 여러분 약간 요번에는 대부분 한 애들한테 저걸 넣어줬네. 약간 블랙팬서 스킬을 다 넣어줬네. 자, 삼 번.
어, 뭐야 이거 무적인가? 아, 이게 어, 무적이네. 빵! 이거 데미지 셀 것 같다. 여기 삼 번 데미지가 제일 셀 것 같다. 삼 번에서 버프 있나? 이거 패시브 버프인데? 따로 버프는 없네요. 삼 번에서. 이 번에서 따로 버프, 버프는 없고. 이거 패시브 버프. 오케이. 사 번 역시나 무적이에요. 이거 약간, 아, 근데 잠깐만, 사 번 스킬은 약간 홈스파가 더 좋은 느낌이거든요. 그 차, 자동차 떨어지고 너무 짧은데 사 번 스킬이. 사 번 스킬 좀 짧고. 자, 오 번. 뭐야, 이게 다야? 오 번도 되게 짧은데? 이거 잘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야, 이거 묻힐 것 같은데? 잠깐만. 일 번. 아, 이거 일, 이, 삼 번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 번도 이거 무적이 아니네. 어허, 잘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얘도 월드보스를 저걸로 한번 깨볼게요. 네. 자, 어, 일단은 월드보스를 어, 프록시마로 ultimate로 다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골라진 게 맞죠 지금? 아니야? 프록시마 ultimate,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ultimate 일단, 어, 맞죠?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어딨니? 어디만 있니? 어, 여기 있다. 뭐 요렇게 팀 적용해서 가볼게요. 보니까 그렇게 안 세더라고. 어, 보니까 막 그렇게 엄청 세드진 않더라고. <clears throat> 보세요. 월보 난이도 별로 안 세요. 한번 보세요. 스파이더맨 홈커밍 유니폼, 홈커밍이 아니고 지금 스파이더맨 어, 어벤저스 인피니티워 유니폼이고요. 얘는 뭐 버프가 따로 없으니까 열심히 스킬 돌리면 그냥 깰 것 같은데. 노틸 괜찮고 약간 홈커밍이랑 근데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무한무적, 무한무적 같은 그런 느낌? 근데 탐나는, 탐나는 맞아요. 어. 타노스가 좋아요. 스파이더맨 유니폼이 요번 게 제가 봤을 때는 안 좋진 않은데, 안 좋진 않은데 조금 뭐라 그러지? 굉장히 색다르거나 하진 않네요. 얘는 충격적으로 막 되게 좋다 이건 아니네. 한번 태그할게요. 갑자기 피가 왜 줄로 표... 이거 ultimate잖아요. Ultimate. Ultimate이 요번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스킬 끊기기 전에 계속 써주면은 마찬가지로 그 홈커밍 유니폼이랑 비슷해요. 꼭 한 명만 사라면은 캡틴 아메리카요. 네. 한 명밖에 못 산다! 무조건 캡틴 아메리카 사세요, 사세요 여러분. 홈콤, 홈스파보다 좋지 않냐는 질문에는 제가 딱히 그렇게 대답을 못하겠네요. 이게 근데 뭐가, 이게 뭐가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레벨이 올라, 아, 이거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한테 뭐가 이게 좋다 그랬어. 맞아. 나한테 붙는 약간 패시브 버프 같은 게 붙는다고 했어요. 오케이, 스파이더맨 뭐 나쁘지 않습니다. 스파이더맨도 나쁘지 않아요. 아, 내가 지금까지 섀도우랜드를 한 번도 안 했구나. 리뷰에다가 여러분 섀도우랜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넣었네요. 어, 요번부터 넣을게요. 스파이더맨부터. 자, 스파이더맨 해볼게요. 케바 다음, 케바 다음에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케바랑 타노스밖에 안 해봐가지고. 일 층에서 엄청난 덱 낭비를 하고 있어요. 와, 근데 데미지가 저게 좋네. 오 번 데미지가 좋네. 오 번이 데미지가 좋아요. 무적에 대한 지속, 지속력 자체는 홈스파랑 비슷한 것 같아요. 캡틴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캡틴이 요번에 제일 짱인 것 같아요. 오케이, 섀도랜드 이렇게 해봤고요. 뭐 협력에서 점수 얼마나 뽑는지 한번 볼게요. 아, 맞다. 스파이더맨 갔다가 타임라인 배틀도 한번 해봐야지. 이게 마지막 스킬이 보니까 제일 세네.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이거. 아이언맨 신, 신유니폼인가? 옆에? 어우, 데미지 지렸다. 이건 백 퍼센트 일 등이지. 오 번 유니폼이 좋네요. 오 번 유니폼이, 아, 오 번 스킬이 데미지 좋네. 오케이. 타임라인 배틀 한번 해볼게요. 아, 금지영웅이야? 스파이더맨? 아, 아 그러면은 그냥 저걸로 해봐야겠다. 그냥 붙어볼게요. 부, 붙는 건 되지 않아? 아, 붙는 건 되지. 노바랑 붙어? 덤벼라, 씨. 덤벼라, 새끼야. 친선으로 할게, 친선으로. 네. 자동으로 한번 해볼까? 자동이거든요, 지금.
진그레이 잡아야 된다 이거. 오호호호. 한번 이겼고. 아, 손컨 해야 되나? 죽여라 죽여라. 자, 손컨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손컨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거미줄이 안 걸려가지고. 맞네. 아씨, 거미줄이 안 걸려가지고. 아, 진그레이 있으면 안 된, 진그레이 없는 애 없, 없겠죠? 아, 다 진그레이네. 그냥 하자. 거미줄만 걸리면 그냥 끝인데 이거는. 점령전에서 엄청 좋겠네. 점령전에서 좀 쩔겠네요, 그죠? 어, 손컨 하니까 더 안 되네요. 아, 진짜. 진그레이가 너무 세. 진그레이가 아닌 리, 아, 진그레이가 리더 아닌이랑 싸우라고요? 알았어. 진그레이가 리더 아닌 애를 좀 찾아봐야 되겠다. 진그레이가 리더가 아닌 애가 진그레이고, 진그레이고. 예? 얘 진그레이가 리더 아니잖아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호, 거미줄 걸린다. 나이스. 역시 딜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거미줄, 근데 거미줄 무한 거미줄이네? 무한 거미줄 걸리죠. 무한 거미줄 걸리고 있죠 지금. 걸려라. 아! 아, 왜 이렇게 세? 한 방에 죽었네. 한 방이네요, 한 방. 아, 얘 또 살아나지. 아이언맨 아직 안 샀습니다. 블루마블 상성 때문에 짜증난다고요? 아니, 그래도 잡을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네, 스파이더맨 요번에 어, 어, 아이언 스파이디, 아이언 스피, 스파이디 유니폼 봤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와 할 정도의 어떤 그런 거는 조금 없었는데, 그래도 일단 간지나고 데미지가 기존 스파이더맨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어, 유니폼의 어떤 퀄리티를 따지면은 얘를 꼭 사야 되나 하는 정도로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홈 스파이디랑 제가 봤을 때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 느낌은 그래요. 네. 자, 스파이디 유니폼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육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